천팔백육십일 년 사우스캐롤라이나의 포트 섬터에서 첫 발포가 울렸다. 미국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전쟁이 시작된 순간이었다. 링컨은 말했다. 연방은 깨질 수 없다. 그의 목표는 노예제 폐지 이전의 국가의 보존이었다. 천팔백육십삼 년 링컨은 해방선언을 발표했다. 이전까지의 전쟁 목적은 연방 유지였지만 이제는 노예 해방이 공식 목표가 되었다. 게티즈버그 앤티텀. 남북전쟁은 미국 역사상 가장 많은 사망자를 낳은 전쟁이 되었다. 천팔백육십오 년 남군은 항복했고 전쟁은 끝났다. 하지만 진정한 화해는 이제부터가 시작이었다. 남북전쟁은 미국을 찢어놓았지만 동시에 새로운 미국의 출발점이 되었다. 누구나 평등하다는 이상을 향한 길이 열리기 시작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미국의 역사 함께해요.